안녕하세요. 오늘 2022년 1월 19일 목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마태복음을 함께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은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지만 그 중에 좀 중요한 것들을 살펴보면, 먼저 우리가 성경 공부 때도 나눴지만 유대인에게 쓰여진, 유대 그리스도인에게 쓰여진 유대인의 편지, 그러니까 유대인이었지만 예수를 믿은 자들이 편지를 써서 공동체에게 나눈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많은 요소들이 굉장히 유대적이고 그리고 율법에 관해서 설명되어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로 유대인에게서 멈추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복음은 열방을 향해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 그분의 나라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온 이방인에게 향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요. 마지막으로 이 마태복음 자체가 어떠한 공동체에게 읽혀졌을 것으로 보이고 그 공동체에게 그리스도의 공동체는 어떻게 이루어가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성경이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많은 특징이 있지만 중심적으로 다루게 되는 말씀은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제 마태복음의 시작 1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이에요. 족보가 등장합니다. 복음서에서 족보가 두 번 등장하는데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등장하게 돼요. 오늘 마태복음에 나오는 족보의 특징은 1대 아브라함으로부터 3대 마지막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14대씩으로 나누어서 다윗의 때, 그리고 다윗부터 요시야의 때, 그리고 여고냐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때까지 이제 이렇게 족보가 설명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달라요. 누가복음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담에게까지 갑니다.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쓰여진 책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족보였고 그 족보 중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다윗의 자손이 되는 것. 왜냐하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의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윗의 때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이스라엘의 가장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사람으로부터 시작한 족보가 마태복음 1장에 기록되게 됩니다. 반면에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해서 아담까지 가지요. 왜냐하면 누가는 이방인이었고 이방인에 의해서 쓰여진 성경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족보의 형태가 다르지 않았나라고 보여지고요. 아무튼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이어지는 족보에 관한 기록입니다. 별 의미 없어 보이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한 하나님의 역사를 완성시키는 그런 결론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온 인류의 왕이 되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것을 이 족보로부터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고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이제 그것을 넘어서 그는 우리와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는 열방의 왕으로 오셨음을 기억하시면서 마태복음을 그러한 배경 아래에서 한 본문씩 한 본문씩 해석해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오늘부터 마태복음을 함께 묵상합니다. 이 땅 가운데 오신 주님, 그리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마태복음을 통해 묵상케 하시고 하나님의 가르침 안에서 우리가 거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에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뒤집어 놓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도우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